오늘 비트 얘기를 좀 해보면 비트가 하루 종일 그냥 흘렀죠. 하루 종일 흐르다가 한 5시쯤 살짝 반등을 하고 다시 또 내리꽂으면서 다시 33,500선에서 지지를 하는 느낌을 좀 줬어요. 여기 보시면 5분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흐르다가 다시 잠깐 반등이 오고 쭉 흐르면서 이 하락세가 여기서 조금씩 완만해지기 시작하더니 더 이상 아래를 뚫지 못하고 바닥을 지지하는 것 같아서 33,600 정도 요 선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요 선에서 롱 포지션을 잡은 상태고요. 지금 binance랑 bitget 둘 다 2비트씩 들어가 있습니다. 34,000 정도는 한번 넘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긴 해요. 사실 그냥 털고 싶기도 합니다. 사실 제 목표는 이거 두 개 해서 1,000불 먹는 게 목표인데 일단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끌어올릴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인데, 여기서 추매를 한번 해가지고요. 일단 매수를 걸어 놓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가면 추매를 하고 안 내려가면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그냥 탈출을 위해서는 좀 추매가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여기서 물 타볼까? 일단 여기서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평단을 33,560까지 낮췄고요. 각각 4비트씩 들어가 있습니다. 5분봉 여기서 횡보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횡보에 들어가 버리면 안 되는데 반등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4시간 봉이 9시에 갱신이 되다 보니까 그 전에 살짝 좀 올려줘서 탈출을 했어야 되는데, 이러면 나가린데 갑자기 짜증이 확 나는데요. 아까 그냥 익절할걸 평소대로. 이러면 좀 기분이 되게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내가 익절할 수 있었는데 괜히 욕심내다가 익절 못한 거 아닙니까? 지금 계속 고민 중이에요. 손절을 할까 아니면 물을 타서 탈출을 해볼까, 지금 계속 고민 중입니다. 자, 근데 점점 하락세가 좀 둔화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여기서 진입해 보겠습니다. 일단 다시 2비트 추매했고요. 평단이 살짝 낮아지긴 했는데 33,459까지 낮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4시간 봉도 꽉 찬 음봉이어서 좀 쎄하긴 한데 살짝 올라주기만 하면 탈출할 수 있는 구간이어서 일단은 좀 믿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본전 가격에서 절반 정도는 털자고 했죠. 15분봉도 계속 지금 하락을 그리고 있죠.
여기서 추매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번 거 다 뱉어낸다는 생각으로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4비트를 추매했는데 그 모험이 과연 통할지. 자, 조금씩 오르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절반 정도는 본전 부근에서 일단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5비트를 본전 부근에서 일단 판다고 걸어놓고 이익은 나머지 5비트로 내는 걸로. 자, 일단 거의 본전 근처까지는 왔는데 딱 가자! 일단 아까 4비트 한 거 팔렸고요. 88불이지만 어쨌든 수익으로 전환을 했고요. 나머지 5비트를 가지고 수익을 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직 마이너스예요. 얘는 아까 물을 못 탔거든요. 어쨌든 여기에서 수익으로 전환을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을 해주시니까 2비트 정도만 정리를 해볼게요. 2비트 정도 익절하겠습니다. 2비트 또 익절했고, 여기 bitget도 지금 절반이 털렸어요. 그래서 실현손익이 플러스로 들어왔고요. 미실현손익이 플러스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여기서도 익절을 지금 해서 어느 정도 날렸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3비트만 남아있고요. 여기도 3비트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물타기 한 것들을 다 정리했잖아요. 그리고 평단을 굉장히 끌어낮췄죠. 이렇게 되면 천천히 좀 더 관망을 하면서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왜 기다려봐도 괜찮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일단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지속적인 하락이 왔고 그런데 반등이 안 왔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요 아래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전 봉에 대비해서 150불 정도밖에 안 빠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 봉에서 바로 장대 양봉이 나왔잖아요. 그 말은 여기서 던진 물량들을 누군가 다 받아서 여기서 끌어올렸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던진 물량을 다 받은 친구가 꼴랑 여기서 요만큼 끌어올리면은 이익이 안 나요. 그래서 다음 봉에서 조금 더 끌어올릴 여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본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리고 15원봉 같은 경우에도 봉 같은 경우 떨어지다가 양봉으로 전환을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15원봉이 9시 15분에 갱신이 되는데 그 15원봉이 여기서 양봉으로 한 번 더 나가려면 이 15원봉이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내려가면 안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얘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냥 예측을 해본 거예요. 틀릴 수도 있지만 적어도 내가 뭔가 버티려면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그런 식으로 머릿속으로는 계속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겁니다. 뭐 틀리면 틀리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얘가 틀릴 수도 있잖아요.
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나씨님 order book 거래량 보면서 거래하는 거에 대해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그래서 이 본전 이상 넘어왔을 때 계속 익절을 하는 겁니다.
빨간 숫자들 녹색 숫자들 막대 있는 거요.
계속 조금씩 이익 실현을 하는 거예요. 뭐 얼마 안 되지만 이게 뭐 해봐야 지금 뭐 300불 정도밖에 안 되긴 하는데 그리고 남은 돈으로 또 얘가 몇백 불 수익 내주고 여기서도 몇백 불 수익 내주면 그런 식으로 하루에 뭐 5번, 6번만 해도 한 달 월급을 하루 만에 뽑아낼 수 있는 거예요. 대신 안정성은 굉장히 좋죠. 뭔가 무리하게 하지도 않고 내가 그냥 평안하게 할 수 있는. 자, 오르고 있죠, 계속. 지금 수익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정리할게요. 왜냐면 2비트 정리하겠습니다. 자, 2비트 정리했고요. 여기도 2비트 정리했고요. 이제 1비트 남았어요. 자, 다 정리했죠. 수익 실현 다 났죠. 1비트는 일단 남겨놓고, 그래요. 발목이니까 팝시다. 여기서 그냥 털게요. 다 털었어요. 여기서도 이익 실현이 됐고요. 여기서도 아마 이익 실현이 다 됐겠죠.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자, 여기서 한번 진입을 해볼게요. 일단 1비트, 여기도 1비트 진입을 했어요. 1비트를 진입했고, 진입한 이유는 5분봉이 볼밴 하단을 터치했기 때문에 일단 선발대격으로 1비트를 보낸 겁니다. 5분봉 볼밴 하단 터치하고 반등할 수 있으니까. 자, 보세요. 조금 올랐다 그대로 또 내려 꼽죠. 참 진짜 장이 거지 같습니다. 자, 지금 아까 그런 말한 대로 조금 떨어질 때 강하게 물을 타서 제가 탈출하겠다고 했는데 조금만 더 빠져라. 제가 얘기한 대로 32,600, 700선에 오면 조금 강하게 물을 타서 반등이 올 때 튀는 전략을 다시 한번 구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진입. 그래서 평단이 32,816까지 떨어졌고 32,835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보이시죠? 평단 떨어진 거. 나씨님 매매 성향 때문인가요? 계속 흐르고 있는데도 숏 안 잡고 단기 반등점만 노리고 롱 치시잖아요. 네, 그거 제 성향입니다. 그리고 자, 누누이 얘기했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졌는데 여기서 지금 숏을 잡으려는 사람들보다는 여기서 당연히 반등 한번 언젠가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롱 잡는 사람이 조금 더 이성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말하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즉, 숏으로 먹을 수 있는 이득보다 롱으로 먹을 수 있는 리스크가 더 적고 이득이 기대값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 탔고요. 지금 제가 뭘 하겠습니까? 평단을 넘어서는 순간 우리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추가로 매수한 거는 평단 넘어서 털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평단 넘어서 추가 금액을 걸어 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털렸고요. bitget도 절반 추매한 건 털었어요. 그래서 여기 85불 수익이 났고 여기 44불 1비트 남겨 있고 여기도 수익이 났죠.
여기도 수익이 뭐 개코딱지만큼이지만 났습니다. 어쨌든 자, 오르죠. 자, 여기도 100불 넘었으니까 여기 털고요. 여기도 100불 넘어서 털어서 여기도 또 수익을 냈고요. 다 합치면 200불 정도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여기도 뭐 수익이 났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자, 수익이 나서 오늘도 또 이렇게 알차게 방송 시간에 단타를 쳤죠.